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작년에 새로 출시된 usb-c 삼십 와트짜리 애플 충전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전까지 있던 모델은 이십구 와트짜리 충전기였는데요. 그 제품은 단종이 되고 작년 중순쯤에 usb-c 타입 삼십 와트 출력으로 이제 아답터가 새로 출시가 됐습니다. 보면 단자는 출력 usb-c 타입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삼십 와트짜리입니다. 네, 포장은 애플 제품 특유의 아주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뜯는 방법은 여기 화살표가 이렇게 있죠. 요거를 잡아서 뜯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이렇게 뜯으면은 네, 위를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안쪽 구성품은 네, 잘 아시다시피 케이블은 동봉되어 있지 않습니다. 케이블은 없고 지금 충전기 본체만 이렇게 딱 있죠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저희 국내 규격에 맞는 이런 동그란 모양의 이제 충전 앞부분 어댑터가 있고요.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각 국가에 따라서 다른 모양으로 제공이 되겠죠. 그리고 예, 불투명한 지금 이런 비닐로, 아이고, 종이네요. <laughs> 보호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뜯어서 버리고 보시면 삼십 와트 usb-c 파워 어댑터라고 되죠. 크기가 생각보다 상당히 작고 가볍습니다. 이게 크기가 가로 세로 한 육십육 밀리미터, 육 점 육 센티미터 정도로 이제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지금 무게는 이 앞부분까지 다 합치면 한 백십 그램 정도 될 겁니다. 이 부분도 마저 뜯어버리고, 그리고 맥북 충전기 쓰시는 분들, 이제 특히 이제 메탈로 되어 있는 맥북을 쓰시는 분들은 이게 접지가 안 돼 있어서 이 palm rest 쪽에 이 찌릿찌릿 전기가 오는 그런 거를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사실 애플 충전기 본체는 이렇게 접지 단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외국 제품에는 이런 접지가 되는 그런 플러그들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법규 문제 때문에 그거를 팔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, 기본으로. 그래서 뭐 두들 플러그, 두들 플러그 요런 데서는 이제 요 부분에 금속으로 돼 있어서 접지가 가능한 그런 플러그도 따로 파는데 가격이 아주 사악합니다. 애플 정품 충전기 가격 자체도 비싼데 그런 것까지 같이 이제 구입을 해서 사용하게 되면은 좀 금액이 너무 세죠. 그래도 내 맥북은 소중하니까 하고 뭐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체결을 하면은 네, 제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맥북 애플용 충전기 형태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품을 뜯으면서 보니까 이 제품은 Unboxing을 하는데 칼이 필요가 없었네요. <laughs> 네, 준비했었는데 필요가 없고, 생각보다 제품 크기는 아주 작고 네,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. 이 제품을 이제 준비를 해봤던 이유는 제가 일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그 usb-c to Mac to Safe 그 케이블을 이용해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맥북 프로를 야, 외부에서 사용할 때 좀 더 가벼운 충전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무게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일단 이 제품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출력이 삼십 와트여서 일단 기존 맥북 프로 십오 인치에 들어있는 충전기 용량에 비해서는 반도 안 되거든요. 제가 쓰고 있는 원래 정품 기본 들어있는 맥북 프로 충전기 용량은 출력이 팔십오 와트 요 정도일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새로 나와 있는 맥북 프로 이제 이천십육 이후 버전들은 팔십칠 와트 요 정도일 거고요. 거기에 반도 못 미치는 출력이긴 한데 이제 그게 제대로 출력이 되는지 그런 부분들도 제가 다시 한번 이 영상을 촬영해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그리고 요 삼십 와트짜리, 그리고 이전에 아이패드의 기본 번들로 들어있던 십 와트짜리, 그 다음에 지금 서드 파티로 출시되고 있는 이제 유에스비 PD 포트가 이제 여러 개 있는 그런 충전기, 그건 이제 그 다음에 기본으로 딸려있던 팔십오 와트짜리 충전기, 요런 다양한 충전기들이 이제 뭐 크기, 무게, 출력 요런 것들도 한번 쭉 모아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